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아, 제가 지난주부터, 어, 이천 년부터 올해 이천이십 년까지 지난 이십 년간 매년 이제 어떤 굵직한 사건들이 있었는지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고, 각 해마다 이제 인기 있었던 영화나, 아, 음악은 이제 어떤 것들이 있었는지를 이제 살펴보는 그런 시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지난번에는 이천 년부터 이천오 년까지 그렇게 살펴봤고요. 오늘은 이천육 년부터 이천십 년까지 어떤 사건들이 있었는지 간략하게 살펴보겠습니다. 어, 자세하게 알고 싶으신 분은 영상 하단에 더보기를 누르시면은 거기 나무위키 링크가 있으니까 그거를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이천육 년입니다. 자, 이천육 년에는요, 그 사행성 게임기 바다 이야기 사건이 굉장히 크게 이슈가 됐었죠. 오락실 같이 생겼는데 거기서 이제 아저씨들이 이제 막 그 게임을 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뭐 잘 되면 돈을 많이 벌지만 또 잃으면 또 엄청나게 잃고, 그래가지고 이제 대대적으로 바다 이야기 단속이 다 나와가지고 그 오락기나 뭐 그 안에 있던 그 컴퓨터 이런 것들이 싸그리 수거가 되고, 그 바다 이야기를 돌리기 위해서 사용됐던 컴퓨터들을 굉장히 싸게 막 중고로 내놓고 그런 일들이 있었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이천육 년에 이제 새롭게 유행어가 된 것이 이제 된장녀라는 단어가 있죠. 지금도 이제 폭넓게 쓰고 있는 단어인데, 자신의 형편에 어울리지 않게 지나치게 이제 과소비를 하는 여성들을 가리켜서 된장녀라는 표현이 쓰였죠. 자, 그 다음에 그 네이버 웹툰 중에, 아, 그 조석이라는 작가의 이제 마음의 소리, 그 다음에 김규삼 작가의 정글고가 굉장히 큰 인기를 끌었습니다. 어, 마음의 소리 같은 경우는 아마 지금도 연재가 되고 있던가요? 그리고 정글고는 그 우리나라의 그 지나친 입시와 그 경쟁을 부추기는 그런 것들을 꼬집는, 어, 그런 좀 씁쓸하면서도 경쾌한 그런 코미디 만화였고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아, 그래서 제가 이 김규삼이라는 작가의 팬이 됐고, 그 이후에 만들어진 뭐 하이브라든지 아니면 지금 연재되고 있는, 어, 비질란테. 비질란테가 이제 경비대라는 뜻인데, 어, 이제 그 법을, 법의 허점을 이용해서 쉽게 풀려나는 악질 범죄자들을, 어, 직접 응징하고 다니는 어떤 주인공의 이야기를 다룬 그런 웹툰인데 굉장히 재밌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천육 년에 인기 있었던 영화로는, 에, 왕의 남자, 네, 이준기, 에, 딱 떠오르죠, 그죠? 어, 이준기가 뭐 여기서 뭐 그렇게 엄청난 연기를 한 것은 아닌데, 그 영화 특유의 분위기라던가, 어, 뭐 그런 사물놀이를 하는 모습들, 그런 것들이 굉장히, 어, 인상적으로 기억에 남는 작품입니다. 그 다음에, 에, 봉준호 감독의 괴물, 네, 정말 정말 대단한 작품이죠. 우리나라가 이제 괴수 영화 하면은 그동안 이제 심형래 씨가 만드는 저 어설픈 씨지의 그런 좀 저급의 그런 영화들만 떠올렸다가 정말 진짜 같고, 한강에서 정말 끔찍한 괴물이 튀어나와서 막, 뛰어다니고 사람들이 혼비백산해서 도망가고 어, 이런 스토리를 다뤄가지고 뭐 괴물에 나왔던 배우들 뭐 송강호 씨라든지 배두나 씨라든지 뭐 다들 연기가 엄청나죠. 네, 그래서 이 작품은 뭐 시대를 뛰어넘는 그런 작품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 타짜, 네, 허영만 원작의 그 만화를 실사화로 한 첫 번째 영화고, 뭐 너무나 유명한, 예, 그런 배우들이 다 나오죠. 뭐 김혜수 씨라든지 뭐 조승우 씨라든지 뭐 하나도 버릴 것 없는 정말 명배우들이 명대사를 막 날리면서, 특히 그 김응수 씨였나요? 어, 묶어 더블루가, 어, 이거가 이제 버거킹 광고 모델로 돼가지고 정말 시대를 뛰어넘는 인기를 끌었죠. 자, 그 다음에 그 음악은 뭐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만, 그냥 제 기억에 가장 오래 남는 음악으로는 그 한때 슈가라는 걸그룹의 멤버였던 아유미 양이 큐티한이라는 일본의 그 만화 주제가를 우리나라식으로 이제 번안을 해서, 어, 갑자기 또 섹시하게 변해가지고 막 이렇게 춤을 추고 그랬는데, 당시에 아유미가 이제 어설픈 이런, 어, 한국어 같은 거를 수-, 그 구사해가지고 굉장히 큰 인기를 끌었는데, 여기서는 전혀 다른 이미지로 나와가지고 굉장히 인상이 크게 박힌, 예, 그런 노래입니다. 아, 지금도 굉장히 들으면 재미있는 노래예요. 자, 빠르게 이천칠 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천칠 년에는요, 어, 나무위키에 있는 설명에 따르면 서브프라임 모기지 사태라는 게 있어가지고 전 세계 경제가 악화가 되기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서브프라임 모기지가 뭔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다만 집을 살 때 은행에서 이제 그 돈을 빌려서 집을 사게 되는데, 예를 들면 뭐 집이 만약에 백만 원이다 치면 은행에서 구십만 원을 빌려서 집을 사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자기 돈으로 십만 원만 들여서 집을 사가지고 이제 열-, 열심히 돈을 벌어서 이제 그걸 갚아야 되는데, 문제는 이제 뭐 직장에서 잘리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집값이 폭락하기도 하고 이래가지고 이제 돈을 갚을 수가 없는 사람들이 속출하게 됩니다. 아, 그러다 보니까 은행도 이제, 어, 보-, 돈을 못 갚는 사람들한테 너무 많은 돈을 빌려줘가지고 그거를 회수를 못하게 돼서 은행도 파산을 하게 되고, 어, 이러면서 이제 거품이 막 꺼지면서 이제 큰 경제적 위기가 오기 시작을 하죠. 자, 그 다음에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이 돼서 이제 이천팔 년부터 임기가 시작이 됩니다. 이명박 대통령에 대해서는, 에, 저는 그렇게 개인적으로 좋은 감정을 갖고 있지 않아요. 박근혜 대통령 마찬가지로. 이명박 대통령이 잘한 거는 딱 두 가지인데, 어, 그 버스와 지하철을 환승시키는 시스템, 예, 그 다음에 그 청계천 복구공사, 요거 두 개 빼고는 다 쓰레기죠. 경제를 살린다고 공약을 해놓고는 경제를 파탄으로 낸, 아, 정말 쓰레기 같은 대통령입니다.
자, 그 다음에 게임기로 이제 소니의 플레이스테이션 쓰리가 출시를 하죠. 플레이스테이션 쓰리를 저는, 어, 파이널 판타지 십삼 하고요. 그 다음에 철권 파이브를 하기 위해서 구입을 했습니다. 사실 두 게임 외에는 다른 게임은 거의 하지 않았어요. 오직 그 두 게임을 위해서 샀는데, 어, 이제 그 랜선을 게임기에 꼽아가지고 제대로 네트워크가 지원이 되고 고해상도 그래픽으로 재밌게 즐기고 있어가지고 제가 얼마 전에 플스포를 사기 전까지 그래도 잘 썼던 그런 게임기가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그리고 그 블루레이 디스크 영화를 이제 재생할 수가 있어서 블루레이 플레이어가 없는 분들은 티비 밑에다가 플스 쓰리를 설치하면은, 어, 영화 보는 용으로도 아주 훌륭한 그런 기계였죠. 자, 그 다음에 이천칠 년 영화는, 어, 제가 이천칠 년 영화를 정리를 안 해놨네요. <laughs> 잠시만요. 어, 왜 정리를 안 했지? 깜빡했나? 어디 보자. 음, 그냥 구글에서 이천칠 년만 쳐도 됩니다. 이천칠 년에 어떤 영화가 있었느냐. <clears throat> 아우, 그냥 일 년 동안 있었던 일들이 하도 많아가지고 스크롤이 엄청 길어요. 무슨 뭐 실존 인물부터 가상인물까지 뭐 다 정리를 해놨어요. 자, 라따뚜이. 자, 라따뚜이는 이제 생쥐가 주인공인데, 아, 뭐 가장 기본적인 요리인 라따뚜이를 통해서 이제 뭐 요리의 뭐 어떤 그 무슨, 어, 요리를 일깨운다 뭐 그런 내용이죠. 그 다음에 김아중 씨 주연의 미녀는 괴로워. 근데 저는 이 영화를 보지 않았습니다. 아, 뚱뚱한 여자는 날씬해져야지만 이뻐진다는 어떤 고정관념 같은 것들이 있어가지고. 그 다음에 심형래 감독의 이제 디워. 어, 그때 막 빌딩을 휘감는 용가리, 그게 떠오르는데, 당시에는 뭐 신지식인이니 뭐니 하면서 굉장히 높이 평가를 받았고, 관객 수도 꽤 나오긴 했지만, 후자들은 이 영화가 정말 형편없는 그런 스토리다. 물론 씨지는 이제 외국의 씨지 그 기술자들을 동원해서 뭐 그래픽은 굉장히 볼만하지만, 어, 영화에서 제일 중요한 거는 씨지고 뭐고 스토리가 제일 중요하죠. 자, 그 다음에 영화 삼백. 예, 저 삼백을 굉장히 재밌게 봤습니다. 제라드 버틀러라는 그 배우가 스파르타 그 왕국의 이제 왕으로 왕, 왕을, 왕을 비롯해 삼백 명의 병사가 수만 명의 그 페르시아 군대와 싸운다는, 아, 정말 근육질 남자들의 파워풀한 그런 액션, 예, 그런 그 고대 그 전투를 굉장히 만화적으로 잘 표현을 한 작품이고, 그 다음에 캐리비안의 해적 시리즈도 이제 이때 나왔었네요.
자, 그 다음에, 어, 이천칠 년이었죠, 아까? 네, 이천칠 년에 어, 음악으로는 이때 이제 원더걸스 Tell Me가 아주 전국적으로 인기를 끌게 됩니다. 심지어 이 Tell Me 춤을 배우기 위해서 케이비에스에서 특별 방송을 편성할 정도였어요. <laughs> 여태까지 그런 적이 없었거든요. 자, 그 다음에 이거 윤하, 아, 솔로 가수 윤하 씨의 이제 비밀번호 사팔육, 아, 막 이렇게 피아노를 직접 치면서 아주 경쾌하게 부르는 노래 부르는 모습이 지금의 윤하 씨의 이미지를 만든 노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아이비의 유혹의 소나타, 네, 굉장히 그 섹시하면서도 이제 귀에 착착 감기는, 네, 그런 노래였죠. 그리고 신기한 거는, 어, 올해 출시한 그 파이널 판타지 세븐 리메이크가, 아, 원래는 이제 파이널 판타지 세븐 어드벤트 칠드런이라는 영화로 이제 전에 만들어졌었는데, 거기에 있는 장면들을, 어, 패러디를 해가지고 뮤직비디오를 찍었어요. 그랬다가 이제 스퀘어사에서 이제 저작권 위반이다. 아, 그래가지고 이제 뮤비가 급히 삭제가 되는 그런 일도 있었습니다만, 뭐 어쨌든 재밌게, 어, 아, 즐, 즐기던, 즐겹게 들었던 그런 노래였다고, 어, 기억을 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천팔 년. 자, 이천팔 년에는, 어, 아까 이제 뭐 서브프라임 모기지 막 이래가지고 이게 미국에서 있었던 일이긴 하지만, 미국이 이제 그 자본주의 사회고 전 세계에 많은 영향을 끼치다 보니까, 어, 이게 이제 전 세계적인 영향이, 어, 퍼져가지고 세계 금융위기가 오게 됩니다. 그리고 석유값이 사상 최고가를 기록했다고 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요즘 집집마다 차가 한 대씩 다 있잖아요. 석유 한 방울 안 나오는 나라에서 <laughs> 갑자기 석유값이 막 오르면 굉장히 힘들어지겠죠. 어떤 금융 분석가의 말에 따르면 차를 소유함으로써 뭐 보험료라든지 수리비라든지 이런 것 때문에 나가는 돈이 평균 한 달에 칠십만 원에서 팔십만 원 정도라고 하는데, 그 돈을 만약에 차를 사지 않고 꼬박꼬박 모으면은 노후 걱정은 안, 하-, 안 해도 된다. 그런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근데 보통 그 소개팅을 나가면 여자분들이 맨날 남자한테 차 있냐고 물어보는데 제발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제대로 된 여자분들이라면 차 살 돈으로 차라리 집 사는데 돈을 못 해가지고 나중에 돈을 더 벌었을 때 차를 사는 게 맞지, 집도 없는 사람이 차를 사라고 강요하는 거는 좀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차가 필요하면 본인이 직접 사든가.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명박 대통령이 집권을 하게 되면서 <clears throat> 동시에 찾아온 일로 이제 미국산 쇠고기의 이제 광우병 파동. 물론 이제 몇몇 소에서 그 프레온이라는 그런 그 이물질이 뇌에서 만들어져 가지고 소, 소, 소의 뇌에서 만들어져 가지고 이거를 사람이 먹으면은 이제 마치 광견병에 걸린 개한테 물린 것처럼 사람이 미쳐버린다. 그런 일이 벌어져 가지고 미국에서 소, 소고기를 소, 수입하면 안 된다, 된다 이것 때문에 엄청나게 논란이 심했었고, 그래서 이제 안전한 고기만 이제 들여오도록 이제 조치가 됐죠. 그 다음에 이것 때문에 많은 시민들이 이제 항의를 하고 그러니까 아, 막 컨테이너를 쌓아서 그 시위대를 못 오게 막고, 이거 설-, 소위 이제 명박산성이라고 부르는 사건이죠. 그 다음에 막 시민들을 향해서 물대포를 막 쏘고 그랬는데, 아무리 물이라 그래도 가까이서 맞으면은 굉장히 큰 충격이거든요. 어, 자기들을, 자기를, 이명박이 자기를 뽑아준 시민들을 향해서 물대포를 쏜다? 정말 웃기는 일이죠. 그죠? 그동안 뭐 무슨 그 군사 뭐 정부 뭐 쿠데타 이런 거를 겪었음에도 불구하고 또 이런 쓰레기 같은 대통령이 다시 뽑힌다는 거에 대해서 저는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배우 최진실 씨가 이제 그 여러 가지 사정에 의해서 이제 자살을 선택을 하게 됐는데, 최진실 씨의 이제 동생이었나 오빠였나, 그 최진영 씨도 여기에 영향을 받아서 자살을 하고, 최진실 씨의 그 남편도 역시 자살을 해가지고 세 명이 연달아 자살을 해버리는 바람에 에, 최진실 씨의 두 자녀는 졸지에 고아가 돼버리는 굉장히 안타까운 사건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연예인들이 이렇게 자살을 하면은 뭐 외국도 그렇지만 이걸 또 따라서 자살하는 사람들이 꼭 생겨요. 어, 마침 자살을 하고 싶었는데 유명인이 자살을 하니까 어, 뭔가 나랑 같은 처지에 있는 사람인 것 같고 좀 뭔가 든든한 거죠. 사람의 목숨을 그렇게 그 끊는다는 거는 굉장히 안 좋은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천팔 년에는요, 어, 그 배트맨 시리즈가 이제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에 의해서 이름이 바뀌었죠. 다크나이트라고. 그래서 다크나이트라는 이름만 들으면 이게 배트맨 영화인지 모르실 텐데, 어, 배트맨 영화를 굉장히 진지한 현실판으로 바꿔가지고, 어, 아주 좋은 평가를 받게 됩니다. 그 다음에 지금도 회자되고 있는, 에, 그런 영화 추격자, 어, 아주 잔인한 살인범을 쫓는 그런 형사의 이야기를 다루었고, 그 다음에 좋은 놈, 나쁜 놈, 이상한 놈이라고 정우성 씨랑 송강호 씨, 이병헌 씨가 이렇게 나와가지고 마치 우리나라판 그 서부 총잡이 같은 느낌이 드는 만주벌판을 배경으로 해서 또 보물찾기를 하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다루었는데, 어, 막 만주벌판에서 막 차들이 계속 추격전을 하면서 막 총도 쏘고 대포도 쏘고 하는 장면들 정말 엄청난 스케일로 촬영이 됐고, 아마 이때 그 이병헌 씨의 악역 연기가 이제 눈에 들어왔던지 나중에 이제 헐리우드에 진출을 하게 되죠. 원래 그 저기 그 외, 미국의 그 유명한 서부 영화의 그 제목이 패러디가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벤져스의 시작이라고 할 수 있는 아이언맨이 이때 만들어졌어요. 아이언맨은 제가 블루레이로도 가지고 있는데 아이언맨 일, 이, 삼 중에서 가장 완성도가 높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이언맨이 그 초능력자는 아닌데 거의 초능력에 가까운 그런 머리가 좋은 사람이어가지고 어, 자신의 몸을 이제 첨단 그 장치가 된 그런 기계 그 갑옷을 입고 악당들을 소탕한다는 그런 내용이어가지고 수많은 그런 과학이나 에스에프를 좋아하는 사람들한테 엄청난 열광을 하게 만들고, 또 실제로 아이언맨 슈트를 만들기 위해서 많은 <laughs> 사람들이 실제로 연구를 하고, 어, 그런 일들이 벌어졌죠. 그래서 이제, 어, 작년 이천십구 년에 이제 어벤져스 엔드게임이 나왔었는데, 어, 그때조차도 아이언맨은 아주 큰 역할을 했죠. 그래서 거의 십 년 넘게 아이언맨은 마블 영화에서 이제 굉장히 핵심인, 예, 그런 캐릭터고, 아자, 아마, 아마 그 마블 그 히어로들 중에서 가장 인기가 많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쿵푸 팬더도 이제 이때 개봉을 했죠. 그러니까 사회적으로는 굉장히 뭐 혼란스럽고 굉장히 암울하고 그랬는데도 문화적으로는 큰 발전을 이루던 시대가 이천팔 년이었어요. 그래서 이천팔 년에는 정말 좋은 노래들이 많이 나오는데, 원더걸스의 So What Nobody, 다비치의 사랑과 전쟁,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엘오브이이, 그 다음에 어쩌다, 비의 Rainism, 소녀시대 Kissing You, 손담비의 미쳤어, 어, 엄정화의 디스코, 주얼리의 One More Time, One More Time 같은 지금도 많은 분들이 기억을 하는 노래들이 이때 나옵니다. 원래 유행가라는 게 일 년을 못 넘기는 경우가 많아요. 그런 노래가 있었나 싶을 정도로 그냥 휙 지나가고, 근데 이런 노래들은 지금 십 년이 넘게 기억이 되고 있으니까 정말 큰 히트를 친 노래들이죠. 자, 이천구 년, 자, 이천구 년에는 어, 미국의 이제 오바마 대통령의 임기 첫 해가 됩니다. 그래서 오바마 대통령은 이제 우리나라의 그 저기 건강보험 시스템에 대해서 굉장히 부러워하고 이거를 미국에 도입을 하려고 많이 노력을 했지만 결국은 이제 많은 반대에 부딪혀서 흐지부지 됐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이제 코로나 십구와 비슷한 신종플루라는 그런 그 전염병이 돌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서 이거 걸리면 죽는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또 난리가 났죠. 다행히 이제 타미플루라고 하는 그 백신이 외국에서 빨리 개발이 돼가지고, 어, 이거를 또 없어서 못 구한다고 막 난리가 나고 그랬는데, 다행히 공급이 원활하게 이루어져서 신종플루는 어, 이제 잠잠해지게 됩니다. 제가 이때 이제 그 과외 선생을 열심히 활동, 활동을 하던 시기였는데, 신종플루 때문에 막 이렇게 그 몇몇 학생들이 걸려가지고 과외를 못하게 되는 경우도 있었고, 저도 신종플루는 아니었지만 굉장히 심한 독감에 걸려서, 어, 과외를 못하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있었어요.
신종플루가 이제 독감하고 비슷한 증상을 보입니다. 온몸이 쑤시고 몸살이죠. 열이 아주 심하게 나고 낮보다 밤이 더 힘든 그런 병이라고 했어요. 자, 그 다음에 그 미국의 세계적인 그런 가수 마이클 잭슨이 갑자기 사망을 하게 됩니다. 미국 사람들은 마이클 잭슨 아니면 어, 마돈나의 팬, 둘 중에 한 명은 반드시 팬인데 마이클 잭슨이 사망함으로써 이제 전 세계 팬들에게 큰 충격을 줬죠. 어, 마이클 잭슨의 음악은 이제 그 대중음악에도 많은 영향을 끼쳤기 때문에 이 사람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팬들에게 아주 큰 충격으로 다가왔죠. 아까 최진실 씨가 사망해서 굉장히 큰 사회적으로 큰 충격을 줬는데 마이클 잭슨은 전 세계적으로 충격을 줬다. 자, 이천구 년에 있었던 영화로는 해운대, 우리나라에서 이제 바다를 배경으로 하는 그런 그 재난 영화를 정말 실감나게 한번 찍어보자. 저는 이 영화를 굉장히 재밌게 봤었고 스케일도 굉장히 크고 그랬는데 나중에 이 영화에 대해서 이제 꼬치꼬치 한번 캐보니까 뭔가 좀 허점이 좀 많은 그런 영화였다. 이 영화의 초반부에 하지원 씨가 이렇게 경상도 사투리를 하는데 그게 너무 어색했어요. 굳이 사투리를 써야 했나. 그 다음에 이제 그 쓰리디 안경을 쓰고 보는 최초의 영화 아바타가 이제 개봉을 하게 됩니다. 내용 자체는 되게 싱거운데, 아, 이게 막 화살이 막 내 눈앞에서 날아오는 것 같은 그런 입체감이 뛰어나가지고 쓰리디 영화 하면 아직도 아바타죠. 그죠? 그래서 그 이후에 많은 영화들이 쓰리디로 이제 제작이 되려고 했었는데 아바타만큼 그렇게 실감나게 쓰리디를 느낄 수 있는 영화는 별로 없었어요. 그리고 제가 그 레지던트 이블 시리즈 중에 하나를 쓰리디로 이렇게 봤는데 몇몇 장면만 약간 쓰리디였고 나머지는 <laughs> 별로 쓰리디라는 느낌이 안 들고 자막만 내 앞으로 튀어나와서 보이는 효과가 있었어요. 보는 내내 눈이 굉장히 아팠고요. 눈이 부시고 그랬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천구 년은 대중음악의 황금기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좋은 노래가 많이 나왔어요. 자, 브라운 아이드 걸스의 아브라카다브라. 지금도 이 춤 따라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죠. 네, 소녀시대 Gee. 소녀시대 하면 또 Gee 아니겠습니까? 근데 Gee라는 단어가 아마 이때 처음 사용했을 거예요. Gee라는 단어는 어? 아! 뭐 이런 그 일종의 그 감탄사라고 하더라고요. 그 다음에 제가 당시에 카라 팬이었기 때문에 어, 이, 이천구 년 이전에는 카라가 거의 그 무명이나 다, 다름없었는데 갑자기 프리티컬 허니 미스터가 연달아 히트를 쳐가지고 아주 정말 그 A급 가수, A급 연예인으로 이제 거듭나게 됐죠. 이때부터 이제 카라랑 소녀시대가 이제 라이벌 구도를 가지게 되는데 실제로 멤버들끼리는 서로 친했다고 하는데 팬들이 맨날 싸웠어요.
근데 그 와중에 브아걸도 굉장히 승승장구했죠. 아마 이때 브아걸 노래 중에 이 노래가 가장 큰 히트를 쳤던 걸로 기억하고, 저는 그 엠카운트다운이 안양에서 이제 야외 무대를 했을 때, 어, 보러 갔었거든요, 실제로. 와, 브아걸 실제로 보는데 와, 최고였습니다. 사실은 카라를 보러 갔는데, 에, 그날, 그날 이제 그 십 위 안에 있던 곡들이 전부 다 이 곡들이어가지고, 어, 카라도 보고 브아걸도 보고. 자, 그 다음에 투피엠도 굉장히 잘 나갔던 시기였죠. Again and Again, 뭐 춤도 막 여가수들도 이 노래 막 따라하고 그랬었어요. 니가 밉다, Heartbeat, 예, 일명 좀비춤. 예, 그 다음에 슈퍼주니어의 쏘리 쏘리는 뭐 동남아권을 다 휩쓸어 버렸고요. 그 다음에 아웃사이더라는 가수가 갑자기 튀어나와가지고 정말 또박또박 귀에 잘 들리는 그런 랩 가사인데 엄청나게 빠른 거예요. 아마 여태까지 나왔던 랩 노래 중에 가장 빨리 부를 수 있는 사람으로. 네, 그래서 저는 아웃사이더 팬이 됐습니다. 앨범도 샀어요. 그다음에 홍진영의 사랑의 배터리가 이때 나옵니다. 아, 그러니까 이천구 년은 진짜 대중음악의 황금기였다. 원래 이제 구십 년대가 이제 가장 그 막 어떤 앨범을 내놔도 백만 장씩 팔리고 그런 시대였다가 한동안 이제 너무 아이돌 노래만 계속 인기 있었던 그런 암흑기 같은 게 있었거든요. 그러다가 이천구 년에 이렇게 좋은 노래들이 한꺼번에 쏟아지면서 어, 이천구 년에 이제 연말에 있었던 각종 이제 가요 시상 뭐 이런 가요 대전 이런 것들은 모든 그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가 다 볼만했습니다. 네. 근데 그 이후에 나오는 그런 가요 대전 같은 것들은, 어, 점점 재미가 없더라고요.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천십 년입니다. 자, 이천십 년에는 천안함 사태와 이제 연풍도 사건이 터지면서, 어, 남북 관계가 아주 크게 악화되고, 이, 이 사건 때문에 또 많은 군인들이 희생이 되고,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 아주 큰 충격을 주었던 사건이죠. 그래서 이천구 년, 이천십 년에 이제 입대했던 군인들은 상당히 힘들었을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천십 년에 개봉한 영화가 이제 원빈 주연의 아저씨. 원빈은 맨날 신비주의로 거의 작품 활동을 안 하다가 갑자기 액션 영화로 등장을 했어요. 소녀를 지켜주는 멋진, 어, 아저씨로 등장을 해가지고, 아마 그 요 전에 개봉했던 영화가 이제 그 리암 니슨 주연의 테이큰, 어, 어떤 아빠가 이제 납치된 딸을 구하기 위해서 사정없이 그냥, 어, 적들을 소탕해버리는, 어, 그런 영화인데, 그거의 이제 한국판 버전이라고 봐도 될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영화를 굉장히 멋있게 봤고 재밌게 봤는데, 지금 보면은 살짝 유치한 부분이 있어요. 어, 원빈이 쓸데없이 이렇게 멋을 부리는 장면이라든지 <laughs> 대사 같은 것들도 너무 이제 현실적이지 않고 약간 유치하고, 하지만 당시에는 재밌게 봤다.
자, 그 다음에 이천십 년에 이제 인기 있었던 영화, 어, 음악으로는 레인보우의 A. 자, 레인보우는 카라와 이제 동일한 소속사죠. 디에스피였는데, 이 A라는 노래는 레인보우 노래 중에서 가장 좋은 노래로 손을 꼽습니다. 그래서 너무 좋은 노래를 처음부터 보여줬다. <laughs> 아, 레인보우 팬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 다음에 아이유가 이제 잔소리, 좋은 날. 좋은 날이 이제 삼 단 고음이 나왔던 그 노래죠. 아, 그래서 아이유를 이제 정상급 가수로 만들어준 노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그 컬러풀한 스타킹을 신고 맨날 나와가지고 아이유 패션이라는 것도 유행을 하고, 그 다음에 미스에이라는 그 걸그룹이 갑자기 등장을 해가지고 Bad Girl Good Girl이라는 노래를 부르는데 초반부터 그냥 크게 히트를 쳐버렸죠. 근데 이 미스에이의 그 노래도 노래지만 이 멤버 중에 수지라는 멤버가 지나치게 예뻐가지고 사람들이 다 예상을 했어요. 아, 나중에 쟤만 뜨고, 어, 나중에 그룹은 해산이 되겠구나. 아, 예상대로 됐죠. 자, 이렇게 돼서 이천십 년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아, 제가 너무 건성건성 중요한 것만 꼽아서 얘기를 했기 때문에 자세한 부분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아래 영상 하단에 링크를 들어가서 보시면 됩니다. 자, 이천십일 년부터는 그나마 이제 그 현재와 좀 가까운 시대였기 때문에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아, 맞아, 그런 일이 있었어 라고 다 기억을 하실 거예요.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지난 이십 년간 내가 뭐하며 살았는지 잘 기억이 안 나서 제 나름대로 또 정리를 해보자 이렇게 영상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오늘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다음번에는 이천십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를 정리를 해볼 텐데, 어, 그 방송은 아마 이번 주 목요일이나 혹은 다음 주에 방송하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즐겁게 시청하셨길 바라겠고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